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삼월 십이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도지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시바이누와 함께 밈코인 열풍을 이끌면서 오랜만에 유의미한 상승력을 보여줬죠. 이 급등을 보여준 이후에 여기에 따른 조정이 나왔고 지금은 확실한 상단 저항을 확인하면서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도지코인이 백이십 원 라인이 가장 중요한 라인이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원대 라인이 중요한 지지라인, 이 부분을 버텨주느냐 못 버텨주느냐에 따라서 추 전망이 갈릴 수 있겠고, 당분간 횡보하는 와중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지켜준다면 추후 상승력은 더 크게 나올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로 나온 이 속보에서도 여전히 도지코인이 여러 밈코인들 중에서 on-chain transaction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 나와 있죠. 이 transaction이 여전히 이렇게 높다라는 건 그만큼 도지코인을 이용하는 이용자 수가 많다라는 거고요. 이용자 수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아직까지 시장에 관심이 많다. 그리고 자본시장에서는 이 관심은 자금 유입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으로 이 박스권을 잘 지켜주면서 지지라인을 확인해 주는지 이 부분을 살펴보면 되겠고요. 최근 보여준 상승력에 따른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을 여기에 이렇게 적용시켜봐도 정확하게 삼팔이 라인, 이백이십 원대 라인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다, 지켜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에서는 이 삼팔이 라인과 육일팔 라인이 가장 강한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직 긍정적인 상승 모멘텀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도지코인은 추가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이슈가 남아 있습니다. 자, 재작년에 한번 유의미한 상승력을 보여줬을 때가 있었는데 이 당시에는 이 재료에 대한 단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상승력을 보여주고 이 부분을 반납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 기대감이 충분히 실현될 수 있는 날이 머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긍정적인 전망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시적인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도 여기에 시너지를 보태줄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상승 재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 그 근거를 함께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지금부터 바로 이 도지코인의 개별 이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상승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작년에 도지코인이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그 재료가 바로 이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지지한 바가 있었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행보에 따라서, 그의 발언에 따라서 급등하는 모습이 자주 연출이 됐었죠. 재작년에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고 여기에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제 시스템은 코인으로도 결제할 수 있게끔 진행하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서 채택될 코인이 도지코인이 가장 유력하다라는 기대감에 급등을 만들어냈고 이백 원 위까지 올라갔던 거죠. 그리고 이제 트위터에서 X로 이름을 바꾼 이 어플은 결제 시스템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조만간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 코인으로도 결제할 수 있게끔 될 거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될 거고, 여기에 대한 재료는 계속해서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도지코인의 차트를 이번에는 주봉으로 길게 한번 살펴봤을 때 도지코인은 반복되고 있는 이 포물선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도 포물선 패턴이 나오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였죠. 포물선 패턴 이후에 급등, 그리고 지금도 이 포물선 패턴을 그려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올해 사월로 예고되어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와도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만 이번이 네 번째 반감기인데 이전 세 번의 반감기를 우리가 되짚어 봤을 때 이 반감기 시점을 기준으로 이전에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장이 펼쳐진 적도 있고, 이 시점을 기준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한 적도 있습니다. 다만 이번 반감기가 이전 세 번과 다른 부분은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은 승인된 부분이라는 거겠죠. 이 말은 기업들의 자금, 기관의 자금도 대규모 유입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고, 지금 이 부분이 계속해서 추가 유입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전처럼 큰 폭의 조정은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시점으로는 아직까지 비트플라이어에는 상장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상장이 되고 나면 어느 정도 상승력을 보여준 이후에 이 단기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단기적인 개미털기에 당할 필요가 없고 저점이 나왔을 때를 활용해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실시간으로 시세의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제가 카톡방에서 가장 빠르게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정보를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렇게 미리 촬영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영상은 시간차로 인해서 실시간으로 대응받을 수 없고 알맞은 시점에 알맞은 대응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전략적으로 투자하셔서 기대되고 있는 이번 반감기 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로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 두 개를 남겨놨고요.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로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전환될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문자 전송 힘드시거나 컴퓨터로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은 밑에 있는 링크 통해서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전부 무료로 제가 운영하면서 이런 부분 공유해드리고 도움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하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이런 부분 도움드리고 공유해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